네, 이번 시간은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의 음, forwarding 방식인 뭐 레이블 기반의 통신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게 이제 IP 기반의 통신과 왜 레이블 기반의 통신을 하는지에 대해서 뭐 구분할 수 있도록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 드리고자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라우터가 하는 동작 원리에 대해서 원리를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뭐 지난해 뭐 제 영상에 있는 뭐 오에스아이 세븐 layer 쪽 컴퓨터 네트워킹의 장비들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 영상이 있을 텐데요. 라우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뭐 그거랑 같이 참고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라우터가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라우터가 이 실제 end to end 간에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는 과정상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forwarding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일 점 일 점 일 점 이라는 애와 이 점 이 점 이 점 이라는 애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 먼저 이제 일 점 일 점 일 점 이가 이 점 이 점 이 점 이로 데이터를 어떻게 보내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얘가 이제 뭐 응용단에서 데이터를 만들겠죠. 그게 오에스아이 세븐 layer의 티씨피 아이피 기반이라고 하면 엘포, layer 포 header가 붙을 거고요. 소켓 정보를 가진 티씨피나 유디피 header가 source port, destination port 형태로 붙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붙죠? IP header가 붙죠. IP header. 여기에 destination IP, source IP. Destination 아이피는 이 점 이 점 이 점 이가 될 거고요. 소스 아이피는 일 점 일 점 일 점 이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MAC 정보, 이 데이터를 이제 누구한테 보내야 될지를 next hop에 대한 next hop 장비가 받게끔 하기 위해서 이 호스트가 이제 routing table을 이 점 이 점 이 점 이로 가기 위한 자신의 routing table을 뒤진 다음에 뭐 게이트웨이로 잡혀 있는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이 받게끔 하기 위해서 ARP request를 던져서 이더넷 방식이면 여기에 맥을 정보를 찾아서 줬겠죠. B prime이 될 거고요. 여기는 A prime이라고 할게요. 요 정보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그럼 라우터가 일 점 일 점 일 점 일인 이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라우터가 이 정보를 받겠죠. 어떻게 받냐? 뭐 받을지 말지는 얘는 모르고 보내는 거예요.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상에 밀어넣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신호가 들어오면 이 일 점 일 점 일 점 일은 가장 먼저 프레임 header를 보겠죠. 이 프레임 정보를 받아서 이더넷 MAC address destination 맥을 보고 B prime이기 때문에 자신이 어 나한테 오는 거네? 라고 하면서 이 엘투 header를 버리고요. 이 IP 패킷을 쳐다보겠죠. 예. 그러면 이 패킷을 보고 이 점 이 점 이 점 이로 가는 무슨 짓을 하죠? routing table을 뒤지죠. 얘는. 예. 얘는 routing table을 뒤집니다. 그래서 그림에서는 뭐 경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 번 라우터로 보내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routing table에서 똑같이 뭐 이 구간이 이더넷이든 아니면 피피피면 엘투 header를 붙여서 얘가 받을 수 있게끔 보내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 라우터가 일 번 라우터가 받는 정보는 똑같이 이 패킷 정보예요. 예, 이 패킷 정보가 똑같이 보고 destination 아이피가 어, 이 점 이 점 이 점 이로 가네? 똑같이 얘도 라우터이기 때문에 routing table을 lookup하고 이제 여기서는 경로가 지금 두 군데죠. 음. 뭐 이 routing table을 자기가 선언을 했던지 아니면 이 라우터들 간의 routing 프로토콜에 의해서 정보를 받았던지 양쪽에서 아마 정보가 정상적이라면 다 올라올 건데 이걸 뭐 load balancing을 하든지 아니면 뭐 옵션을 줘서 위쪽 루트를 우선순위가 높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뭐 cost가 낮아져서, 낮아, 낮아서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 번 라우터로 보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이 번 라우터도 똑같은 행위를 합니다. 예. 이 패킷을 보고 이 점 이 점 이 점 이로 가라는 걸 삼 번 라우터로 보낼 거고요. 이 삼 번 라우터도 똑같이 IP header를 lookup을 해서 자신의 routing table을 뒤지고 사 번 라우터로 던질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라우터가 최종 이 네트워크에 있는 라우터한테 똑같은 행위를 해서 보내고 이 라우터가 이제 받아서 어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는 나의 connected 네트워크야 라고 하면서 똑같이 뭐 이더넷 구간에서 header를 붙이기 위해서 얘가 받게끔 ARP request를 던져서 받을 수 있는 MAC address 정보를 디맥에 붙여서 프레임으로 던지겠죠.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전달이 되는 게 일반적인 routing table 기반의 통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 인터넷 구간 같이 라우터들과 여러 사업자들의 라우터들을 경유해서 데이터를 처리를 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기본적인 프로토콜이죠.
요게 이제 그림에서 설명드리신 바와 같이 per hop base로 계속 유지가 되죠. Per hop base에서 계속 똑같은 짓을 합니다. routing table을 lookup하고 아, IP 헤더를 destination 아이피를 쳐다보고 자신의 routing table을 lookup해서 어디로 보낼지를 결정하고 그 next hop 정보가 받을 수 있도록 엘투 헤더를 적절한 엘투 헤더를 붙여서 보낸다. 이게 라우터마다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런데 실제 이게 이제 MPLS 망, MPLS VPN 망에서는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냐라고 하면 이제 MPLS VPN 같은 경우는 하나의 사업자, 한 조직이나 한 회사가 관리하는 사업자들의 라우터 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예를 들어 MPLS VPN 망이다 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는 첫 번째 받는 이 피이가 이 데이터를 받겠죠. 그래서 이 피이는 이 점 이 점 이 점 이에 대한 routing table을 lookup을 합니다. 그런데 일 번에서 이제 사 번까지 보내는 과정상에 이게 매번 이 번, 삼 번 라우터들이 L, 뭐 사 번까지요. 예. IP 헤더를 lookup하는 게 아니고 아이피가 아닌 다른 정보를 lookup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레이블이다 라는 또 다른, 어떻게 보면 IP prefix, 이 뭐 이 실제 어디로 보내야 될지에 대한 destination을 확인하는 IP prefix와 대응되는 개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레이블이라는 걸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 똑같이 routing table을 만들, 만들 때처럼 레이블을 위한 주고받는 테이블을 교환을 하게 되고요. 그걸 엘디피라는 과정을 써서. 근데 이제 이걸 왜 하냐 라고 하면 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예전에 이제 에이티엠에서 스위치에서 이제 그런 형태로 뭐 이제 동일하게 내가 보내야 될 어디론가 누구한테 보내야 될 정보에 대해서 하나의 이제 그걸 이제 뭐 forwarding equivalence class라고 하는 에프이씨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IP routing에서 보면 동일한 next hop을 가지는 IP prefix list가 되겠죠. 네, 그런 형태를 lookup을 하는 게 아니고 레이블을 통해서 이 중간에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라우터가 하는 기본 동작 원리는 깰 수가 없어요. OSI 칠 layer가 순차적으로 연동이 되면서 그렇게 해서 이 데이터가 있으면 이 라우터가 알아서 IP 헤더가 아닌 다른 정보를 lookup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라우터가 받는 정보는 항상 기본적으로 봤을 때 프레임이라고 했죠. 예, 이 프레임 정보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레임 header가 떨어지면 패킷 정보가 되는데 이 프레임 header와 IP 헤더가 여기 있다라고 할게요.
프레임 header가 이제 이더넷 같은 경우는 이더넷 MAC address가 될 거고요. 그 사이에 어떤 정보를 집어넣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그거를 이제 레이블이라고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shim header라고 해서 이게 IP 헤더가 오면 이게 이제 소스 아이피하고 DIP 정보가 있겠죠. 그러면 이 사이에 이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의 구간에서는 MPLS VPN 망의 구간에서는 이 사이에 레이블이 붙어서 forwarding이 된다. 그래서 이 번 장비가 일 번 장비가 받아서 IP 헤더를 lookup하고 내보낼 때 그냥 내보내는 게 아니고 이 MPLS 레이블을 붙여서 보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레이블을 붙이냐? 그거를 적절하게 최종의 destination 피이가 받을 수 있도록 레이블을 붙여서 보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목적이 여러 가지일 수 있어요. MPLS VPN 같은 경우는 이 레이블이 하나 더 붙어요. 그래서 첫 번째 레이블은 이 적절한 아웃 뭐 egress 피이가 받을 수 있게끔 레이블이 세팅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이블은 이 나가는 피이가 egress 피이가 적절한 인터페이스로 내보낼 수 있게끔 실제 사용자 정보의 IP 정보와 매핑되는 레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뒤에 이제 뒷시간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왜 가능하냐? 그냥 하나의 사업자 안에서 모든 이 라우터 장비들이 어떤 규칙에 맞는 프로토콜과 기술을 사용해서 장비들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동일한 routing 테이블, 라우팅 프로토콜을 쓰는 것처럼 여기는 MPLS 브이피엔이라는 개념의 이제 어떤 새로운 기술을 써서 feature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왜 쓰냐? 예, 일 번 라우터 입장에서는 매번 장비가 IP 헤더를 가지고 자신의 routing table을 lookup해서 처리하게끔 하지 말고 이 일 번 장비가 어떤 IP 헤더와 대응되는 다른 정보를 여기다 좀 더 짧은 정보죠. 예, 붙여서 이 정보를 가지고 레이블이 swapping 되게, 레이블이 lookup 되는 개념이 아니고요. 들어오는 라벨을 보고 얘는 어느 라벨로 다시 바꿔치기 해서 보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번만 처리되고, 이걸 왜 쓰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망 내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걸 이제 순수하게 레이블을 쓰는 기술은 엠피엘에스라는 기술이에요. 음. 이것도 하나의 어떤 최종적인 목적을 가진 게 아니고 transport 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P 기반의 lookup 뭐 forwarding이 아닌 이제 태그 기반, 레이블 기반의 forwarding이다. 이 레이블을 왜 쓰냐? 뭐 브이피엔이라든지 P라, T라든지 이제 traffic engineering이라는 개념인데요.
단순히 이 라우팅 테이블 같은 경우는 뭐 라우팅 프로토콜에 의해서 next hop이 매번 결정이 되는 구조잖아요. 근데 이제 단순히 그런 형태가 그런 형태로 경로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 어떤 또 다른 목적을 두고 경로를 결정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 IP 정보가 아닌 또 다른 정보를 보고 경로를 결정할 수 있게끔 하는 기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엠피엘에스가 하나의 기술이고 브이피엔이나 T 같은 게 하나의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서비스들을 이 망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 엠피엘에스라는 기술을 이 기본, 기본적으로 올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이 레이블이란 정보를 어떤 식으로 만들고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